너와 길을 걸어갈 때면 시선들이 느껴져. Oh yeah. 자꾸 그럴수록 기분이 이상하게 짜릿해. Oh yeah. 하나같이 다 네 몸을 훑어 뻔한 눈들로. 그래봤자 이미 내 품에.
네, 우선 N형이 갖고 있던 꿈 중에 하나를 생각보다 빨리 좋은 기회에 이룬 것 같아서 축하하고요.
네.
이게 새벽 방송이잖아요.
네.
저 작업하고 있다가 가끔씩 듣겠습니다.
아니 왜 다들 매일 듣는단 말을 한 명도 안 하죠?
그게 어떻게?
<laughs>
듣겠습니다.
와, 잠깐만, 와. 팀이다.
네, 빅스는 돈독합니다.
그래요.
농담이고요. 네, 아무튼 진짜 응원하겠습니다.
정말 솔직하네요. 네, 알겠습니다.
가끔 이렇게 그거 문자 같은 것도 보내주지 않나요?
네, 보내시면 돼요. 고릴라 게시판도 있고요.
네.
네.
진짜 보낼 것 같지?
<laughs> 내가 네 걸로 쓸 거야.
<laughs> 네, 응원하겠습니다.
네, 레오 씨.
네, 제가 데뷔 후에 이렇게 편하게 라디오를 했던 게 가장 처음인 것 같고 네, 너무 편했고요.
네, 그니까요. 네.
네, N의 렛츠 K-pop을 듣는 모든 분들
N의 K-팝이에요.
네. 렛츠 케이팝.
아니, 한 시간이 다 돼가도록 프로그램 이름도 모르고 있었어.
렛츠 K-pop.
앞에 차에서도 얘기했는데 그러니까 좀 보세요.
여기 적혀 있어요.
여기 있어요. 여기.
K-팝으로 적혀 있어요.
너무 편하시다.
아, 진짜 편하게 했네.
네.
N의 K-pop을 듣는 모든 분들도 저처럼 편하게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래요.
아, 렛츠 케이팝 나 생각날 것 같아. 어떡하지?
네.
아, 근데 괜찮은데 렛츠 케이팝.
네, 여러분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
네.
또 다음에 뵐 수 있길 바라고 레오 씨는 고정 게스트 연락할 거예요. 네, 거절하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. 네, 여러분 오늘 감사합니다.
와.
감사합니다.
안녕.
안녕.
화이팅.
Don't stop. 절대로 뒤돌아보지 마. 그대로 go go go.